화면 뭐 보이시죠? 와, 깜짝아, 씨발. 아우, 씨발. 아, 아, 미치겠. 아우, 죄송합니다. 와, 아니, 미치. <laughs> 씨. 아, 진짜 너무 깜짝 놀랐네. 아우, 씨, 깜짝이야. 음, 아, 저는 저 새의 눈이 너무 싫어요. 저 파충류의 눈. 위아래로도 감기는데 그 눈 앞쪽에서 앞트임하는 데서부터 뒤트임하는 데까지 이렇게 막 같은 게 다 그 앞쪽에서부터 뒤쪽까지 막 같은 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다시 또 닫히잖아요. 아, 전 저게 너무 싫어요. 너무 징그러워요. 일단 테스트 해볼까요? 어, 나오네요. 아, 간지러워라.
도네이션 테스트입니다.
아, 깜짝아.
천 원을 받았습니다.
아우, 씨. 아, 이게 너무, 너무 크게 나와요. 소리가. 이것도 먹고. 어, 이건 뭐죠? 다 먹을게요. 어이구. 어휴, 세상에. 자, 일단 술 한잔 따라 놓고 시작하겠습니다. 술 한잔 하고. 네, 독일에 있어요, 지금. 자, 짠. 저 아직은 안 취했는데 취할 예정이에요. 지금 와인 마시고 있어서. <laughs> 그쵸. 술 마시는 데는 좀 이유가 있어야죠. 아, 그런가요? 팀, 그쵸. 제가 보통 저녁에 밤이 돼야지 방송을 켜니까 술에 안 취해서 방송을 한 건 두세 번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아침에 방송을 하면은 제가 술에 안 취해 있는데. 아, 저거 봐요. 등에 이렇게 털 난 게 요즘 공룡들은 멋있지가 않아요. 옛날에 그냥 그 파충류 그 자체였을 때가 더 멋있는 것 같아요. 주니어 네이버 공룡도감 같은 데 나오는 그런 사진들 있잖아요. 옛날 사진, 옛날 막 그런 느낌? 그런 느낌의 공룡들이 훨씬 예쁜 것 같아요.
요즘 약간 신세대 공룡들이 저렇게 털이 나지 않나요? 다시 온 거 말하는 건가요? 이거 밥만 먹고, 아, 씨발, 깜짝아. 아, 떨어뜨렸네. 아, 다시 온 거 말씀하시는 거죠? 사람을 봅시다. 어, 뭐야? 어우, 세상에. 아, 유튜브 소리 안 들리나요? 이 정도 하면 들리려나요? 어우, 깜짝아, 씨. 아, 깜짝이야. 막 깜짝깜짝 놀라나요, 혹시?